자, 요즘 환율이 정말 무섭게 올라가는 걸 느낍니다. 1470원대를 최근에 돌파하면서 이거 진짜 1500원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죠. 이 국채금리 있죠. 국채금리와 같이 분석을 해서 현재 상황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달러 원 차트입니다. 현재 1470원 계속 유지하고 있고, 이걸 주봉으로 체크를 하면 현재 긴 상단 추세선을 이렇게 이제 상승으로 돌파했습니다. 이때가 이제 2022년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보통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추세가 무너질 추세였다라면은 이 추세 하단까지, 이 하단까지는 완벽하게 도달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1170원대가 환율의 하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차트가 움직이거나 뭐 이런 그림이 나와줘야 됩니다. 과거에 20년, 30년에 그랬거든요. 근데 2022년부터 뭔가가 좀 이상하다. 근데 여기까지는 일시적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2023년, 24년 넘어가면서 굉장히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다 보여지거든요. 일단 국채금리를 봐야 됩니다. 환율의 가장 기본은 국채금리거든요. 최근에 지금 환율이 많이 올랐던 거는 국채금리가 올라가면서 이제 가치 커플링 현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원화도 원화지만 달러가 워낙에 강했기 때문에 이거는 달러 원 환율 제외하고 어떤 통화든 다 똑같은 흐름을 보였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완벽하게 같이 가진 않지만 거의 80% 정도의 상관관계를 보여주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같이 움직이죠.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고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원래 이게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자, 그런데 2024년 9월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2025년 3월 그때부터 자, 달러가 떨어지고요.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지금 보면은 국채금리 10년물은 계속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달러 자체는 약세예요. 그러니까 달러를 찾는 수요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지금 미국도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에서 금리 인하 사이클로 넘어가는 시점인데 지금 보시면은 달러 원 환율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디커플링이 발생하기 시작한 시점이 2025년 8월부터 본격적인 디커플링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국채금리는 떨어졌어요. 달러 원 환율만 계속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달러 자체의 강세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원화 가치가 진짜 개박살나고 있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제가 국채금리 차트를 좀 추가해봤. 아래 보시면은 이 CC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CC가 뭐냐면은 Correlation Coefficient라고 해서 상관계수 분석입니다.
유튜브에 함투사 아카데미를 검색하세요.